이혜정 선수는 지금 웨지를 선택을 해서 직접 홀 공략을 하겠다는 전략입니다. 저렇게 타이트한 라이에서 물론 뭐 퍼팅도 할 수 있겠습니다만, 자, 핀 공략 직접 들어갈 겁니다.
오, 들어갔다.
오! <laughs> 날카로웠습니다. 네, 다시 한번 볼게요.
정확해요. 네. 그리고 좀 느끼는 거 없으세요?
어떤 거요?
어, 이혜정 선수가 그 일반 아마추어 선수들과 함께 경기를 펼칠 때보다 콧소리의 데시벨이 훨씬 올라간다.
네.
계산 충분히 했고요. 자, 신중한 샷 준비하고 있습니다. 지금 감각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 정도는 충분히 붙일 수 있는 거리입니다.
네.
좋아, 들어갔다. 들어갔다, 들어갔다.
와!
우와!
이야. 삼 번 홀에 이어서 사 번 홀도 정말 멋진 어프로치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혜정 선수 다시 한번 볼게요.
아, 공 먼저 맞고 깔끔하게 들어갑니다. 역시 요즘 연습 많이 하겠죠?
네.
<laughs> 네.
<laughs>
이건 뭐 그냥 tap-in 버디입니다.
야, 어프로치 너무 잘한다.
이혜정 선수의 버디 퍼트입니다.
우와!
아.
야, 이건 저도 거의 들어갔다고 생각을 했는데.
네, 오늘 홀 주변에서 아쉬운 장면이 많이 연출되네요.
약간 이렇게 돼 있더라고.